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각함수와 삼각함수, 삼각함수의 정의와 삼각함수 사이 관계에서 사 번 문제를 보면 어, 좌표평면에서 시초선을 원점에서 X축 양의 방향으로 어, 잡을 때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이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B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Y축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지름이 얼마? 육이 되는 이러한 원이 있다라는 것이. 여기에 이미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오피가 있을 텐데 요 점의 좌표가 A, B가 된다라는 겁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빗변의 길이는 육이 되고 이렇게 수선의 발을 했을 때 여기가 A, 여기가 B가 되고 요게 동경 세타가 되는 거죠. 맞아요? 자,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육분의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육분의 B가 되겠죠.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은 밑변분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이 곱하라는 이야기죠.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어, 세타라고 하는 것은 육분의 B 곱하기 A분의 B가 되어서 육 에이분의 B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 값이 육분의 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하고 육하고 약분을 하면 B제곱의 값이 오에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게 첫 번째 조건을 이용한 것이다. 그런데 이 아이가 원 위에 있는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육의 제곱인 삼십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B제곱 대신에 우리는 오에이를 집어넣으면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더하기 오에이 마이너스 삼십육이 제로가 되겠죠. 삼십육의 약수들 중에 더해서 오가 될 수 있는 것은 사하고 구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어서 A의 값이 사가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에이비라는 아이들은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A라는 값은 최대값이 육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러한 제한 범위에 있는 수. 따라서 마이너스 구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A가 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b제곱 이퀄 오에이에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b제곱은 오 곱하기 사가 되어서 이십이라는 값을 가지게 되고, 문제에서 얘기하는 a 플러스 b제곱의 값은 사 더하기 이십이 되어서 이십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십사가 되겠죠. 이해돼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이 번 어, 다섯 번째 문제를 보시면 영에서부터 이분의 삼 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삼, 사분면에 위치하는 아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어, 주어진 준식이를 보면 분모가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의 형태이기 때문에 바로 통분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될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없어지고 분모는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탄젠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 두 배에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같고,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하니까 얘네들이 또 약분되고 얘네들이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사인 세타분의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 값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했습니다. 약분하면 사가 되죠. 그래서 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된다라는 것은 이 아이가 삼, 사분면에 위치하는 아이라고 했기 때문에 원을 하나 이쁘게 그리시고 X축을 하나 그리시고 Y축을 하나 그리시고 사분의 일, 그러면 삼, 사분면에 위치하는 동경 P를 잡고 예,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빗변이 사, 사는 항상 양수, 그 다음에 사인이니까 높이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십육 빼기 일을 하면 십오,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동경 세타는 이렇게 세타가 되겠죠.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제는 두 배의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사인 세타 더하기 두 배의 코사인 세타의 제곱의 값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의 사인 제곱 세타, 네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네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네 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 사인 제곱 다섯 배의 사인 제곱 세타와 다섯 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만나서 오를 이루겠죠. 다음 여덟 배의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더하기 여덟 배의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이야기했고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하고 팔하고 이, 이하고 사하고 이 마마 꼴로 바뀌고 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함으로써 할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 문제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해보면 분모가 a 플러스 a 마이너스 b와 a 플러스 b의 형태가 있으니까 바로 통분을 시켜서 간단하게 먼저 한다라고 하는 걸 이해해 주시고, 이 아이가 제곱을 했을 때 이 제곱을 제곱을 풀어주니까 풀어주니까 다섯 배의 사인 제곱 세타와 다섯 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더해져서 제곱 공식에 의해서 얘가 간단하게 나타내어지더라 라는 거죠. 또한 이 아이가 삼, 사분면에 위치하는 아이이고 삼, 사분면에 위치하는 원을 동경의 위치를 잡아서 그때에 해당되는 사인 세타의 값과 코사인 세타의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십오가 된다라는 것을 인지하면, 인지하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라는 거죠. 이해하죠?